얼굴 만지려고 하면 피.
가만, 가민이, 가민아.
아야 있지?
가민이 왜 하야지?
간지러워서 긁었대. 그러니까 강민이는 아기라서 손톱이 날카로우니까 피해. 리온이가 만지려고 하면 피하면 돼. 버, 벌써 도망가냐. 누나 얼굴 자꾸 만지려고 했어, 강민이가. 강민아, 이렇게 여기 봐봐.
야이, 야이.
어, 여기. 너, 니도 강민 옆에 가봐.
나, 나나.
강민 옆에 가봐. 저기 엄마가 찍어줄게.
레이카, 케이카.
찰까 여기 옆에 가봐.
저,
만지면 안 돼. 그럼 꺼져. 이쁜 짓 해. 예뻐요 해.
붕붕, 앵그리.
Angry, angry, happy 해야지, 해피 페이스. 으.
이게 더 먹으면 안 돼?
알았어, 누나 하나만 먹을게. 누나는 그러면 과자랑 젤리 하나만 먹어?
응.
누나 아까 많이 먹던데?
이거.